공감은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황을 이해하고 느끼는 것입니다. 네가 왜 그렇게 느끼는지 알 것 같아 라는 말처럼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감정을 함께 나누려는 태도입니다. 수용은 상대의 감정, 생각, 존재 자체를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. 꼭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네가 그런 감정을 느끼는구나. 그럴 수 있어 라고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. 왜 사람은 수용받기를 원하는가? 이해는 때로 한계가 있습니다. 모든 감정이나 경험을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. 나는 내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 라는 한계에 부딪힐 때 상대는 오히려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수용은 이해의 한계를 넘어섭니다. 이해하지 못해도 네가 그런 존재임을 나는 받아들여 라는 메시지는 상대에게 깊은 안정감과 신뢰를 줍니다. 우리는 자신의 감정, 생각, 존재 자체가 부정당할 때 가장 큰 상처를 받습니다. 반대로 나는 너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라는 태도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. 공감은 관계의 시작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이해받는 것을 넘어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. 누군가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을 때 나는 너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라는 수용의 태도를 가져보세요. 그것이 진짜 위로와 사랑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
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세요.